그 소녀가 그를 구세주라고 불렀다?
응, 뭐 짚이는 거라도 있어, 데인?
그 호칭을 마지막으로 들은 건 켄리아 재앙 전이야. 그리고 확실히 그건 내 오빠를 가리키는 단어였어. 켄리아 재앙 이후로 구세주의 존재를 믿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다만, 뭐 모르는 일이지.
하지만 얘 오빠는 계속 왕자 전하라고 불린 거 아니었어? 구세주라는 호칭은 어떻게 생긴 거야?
여행자의 가족이 켄리아의 왕자 신분을 받은 시기. 검은왕과 켄리아 궁정 사람들은 그가 켄리아에 가져다줄 힘을 널리 선전했어. 그만 있으면 모든 고난이 구원받고 켄리아에 아무도 상상할 수 없는 밝은 미래가 찾아올 것처럼 말이야. 구세주라는 호칭은 바로 그 시기, 이런 논조를 믿는 자들이 왕자를 부르는 애칭이었어. 물론 결말은 너희도 알겠지. 지금 생각해보면 그건 힘을 향한 검은왕의 욕망이 반영된 모순투성 이름에 불과해.
그때 켄리아 사람은 그 정도로 걔한테 희망을 걸었구나.